에, 오늘은 어, 사주 안에서 어, 진유오해가 있을 때, 어, 이럴 때 어, 어떤 현상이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 안에서 진유오해가 있다. 이 말은 어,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 자형, 자형을 형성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어, 오늘의 주제는 사주 안에서 단지 뭐 진이나 유나 오나 해 이거 한 글자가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사주 안에서 진이나 유나 오와 해가 있는데 이것이 어떤 운에서든 어, 원사주에서든 간에 어, 진진오오 유유해라는 어, 자형을 형성할 때에 어, 갑진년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어, 사주가 자형을 형성할 때에 어, 어떤 현상이 생기고 어, 그런 경우에 갑진년은 어떤 어, 어, 현상을 어, 맞이하게 될 것인가 하는 것, 이거를 중심으로 어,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자, 한번 봅시다. 무엇이 자형이냐 이렇게 했을 때 자형이라는 것은 여기가 지금 보면은 스스로 자자예요. 그래서 이러한 글자가 한 개가 달랑 있다고 해서 형을 이거 그렇게 오해를 하기 쉬운데, 이런 글자가 한 개 달랑 있다고 해서 그것만으로 이런 자형이 형성되지는 않습니다. 자형이라는 것은 어, 진이나 유나 오나 해가 두 글자가 어, 있었을 때 어, 성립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은 이렇게 어, 진진 유유오해라는 어, 이런 글자가 나란히 이렇게 있든지 뭐 여기에 유유 이렇게 있든지 이런 식으로 나란히 붙어 있었을 때 가장 강력한 자형의 현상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붙어 있지 않아도 역시 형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케이스 같으면은 어, 지금 여기 어, 진, 요, 이 샘플 사주에 보면은 어, 이제 어, 일지와 시지에 이렇게 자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있지가 않고 만약에 어, 여기에는 없고 여기에 오가 있어요. 그래서 오, 오가 돼도 이것도 자형을 형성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런 경우는 아주 이 자형의 강도가 매우 낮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는 이제 무시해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자형이라는 것은 이렇게 나란히 어, 오든 뭐 유유든 어, 해해든 진진이든 이런 것들이 나란히 뭐 이것이 연월이 되든 월일이 되든 일시가 되든 이렇게 붙어 있었을 때 어, 자형의 현상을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자형은 어, 원사주에서도 성립하지만은 이렇게 했으면 이제 그 성립이 되는데, 어, 대운이나 세운, 그러니까 운에서 왔을 때도 성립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에 오가 없어요. 없는 상태에서 일지에만 오가 이렇게 있을 때 어떤 운에서 예를 들어 뭐, 어, 갑오년이다. 그러면 오가 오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운에서도 오가 왔을 때, 어, 자형이 성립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어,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원국에서 나란히, 어, 붙어 있었을 때, 어, 또는, 어, 운에서 같은 글자가 한 글자가 진유오해가 있는데, 어, 운에서 또 한 글자가 왔을 때도 역시 자형이 성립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왼쪽에 보이는 사주들을 보면은, 어, 이런 사주는 실제로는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의미로, 어, 만든 사주인데, 이렇게 유유라는 자형이 있죠. 그 다음에 또 해해라는 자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해나 유가 이 사주가 격국이 잘 이루어지면 문제가 없는데, 격국이 성격되지 않고 파격된 상태로 이렇게 있으면은 유유나 해해 현상, 이 자형하는 현상이 어, 매우 강렬하게 일어나서 어, 늘 사람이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또 육친적으로 어, 굉장히 어, 고독하고 어, 근심이나 걱정이 많다든가 또는 대인관계가 불안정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빚, 빚, 빚어내기가 매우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도 지금 이제 갑진년 같은 경우에는 진유오해가 있을 때, 어, 갑진년에는 이렇게 진토가 옵니다. 진토가 운에서 와서 여기에 있는, 어, 유금을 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유유의 형은 일단 해소하기 때문에 형이 반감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진년에 진토가 오면은, 어, 진유합을 함으로 인해서, 어, 형의 현상이 많이, 어, 개선되기 때문에 훨씬, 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 육체적으로 갑진년은 견디기가 좋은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런 경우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이제 일시지가 유유형을 하고 있죠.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어, 갑진년이 되면 진이 와서 이렇게 진유합을 하면은, 어, 요 사주는 이제 원사주가 이미 사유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유유형은 이론적으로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원사주 있기 때문에 형의 현상도 약하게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 크게 흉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갑진년이 되면은 또 진유합을 하니까 훨씬, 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 또는 육친적으로 안정된, 아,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그 자형의 현상이 있으면은 뭐 이런 사주나 이런 사주는 다 어차피 강도의 문제가 있을 뿐이지 자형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자형이 성립된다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자형이 있으면 어떤 일이 있을까 하는 걸 볼 때 이렇게 카테고리를 한 다섯 개 정도를 나누어서 얘기해 볼 수가 있어요. 먼저 아, 육친적으로는 자형을 한다는 것은 같은 글자 두 개가 모여서 형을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육친적으로는 굉장히 고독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러니까 우리 세속의 삶에서는 결혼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어, 결혼을 하고 그러니까 부부 관계가 굉장히 무정해진다거나 또는 그 자식과의 관계가 뭐 무정해진다든가 하는 그런 어떤 고독, 어, 고독을 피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육친적으로는 어, 고독을 회피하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자형을 하게 된다는 것은 어, 그 같은 글자가 모여서 그 세력이 매우 강고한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로 인한 어떤 육친적인 고독, 어, 어, 또는 분리, 어, 이별 이런 것들을 어, 무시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는 이제 건강적으로도 문제가 됩니다. 이 진진 유유 오해가 이렇게 나란히 진진 또 유유 오해가 있어서 자형이 성립되면은 어, 건강적으로 이제 그 문제가 되는데, 어떤 주로 이제 문제가 정신적인 건강, 어, 정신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상태 또는 우울한 상태, 어, 또는 뭐 여러 가지 열등감, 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어, 정신 건강으로는 그렇고요. 육체 건강으로도 뭐 예를 들어서 어, 수족이 잘 어, 부자연스럽다든가 수족에 어떤 손상이 있다든가, 그러니까 손발이죠. 손발의 손상, 팔다리의 손상, 아, 이런 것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 쪽으로 어, 고치, 어, 손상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건강적으로 보통 어, 이런 어떤 어, 비위라든가 어, 또는 뭐 여자들 같으면 이제 생리통 같은 거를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극심한 생리통을 겪는 경우가 많고, 왜냐하면 이 글자들 자체가 그런 아, 질병들과 매우 깊은 아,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혈압, 어, 혈압도 굉장히 어, 고혈압이라든가 혈압으로, 혈압의 문제로 굉장히 고생하고, 또 비뇨기 계통 이쪽도 굉장히 취약합니다. 어, 그 외에도 뭐 어, 이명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명이나 귀병, 어, 이런 것들에 이제 시달리는 경우도 있고, 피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모든 어, 그 뭐 장기, 그러니까 오장육부뿐만 아니라 수족이나 이런 데서도 이상이 올 수 있어서 항상 어, 건강적으로 부자연스럽거나 또는 불편한 어떤 그런 상황을 어, 늘 어, 가지고 있거나, 일반적으로는 이제 어, 이런 자형을 하게 되면은 어, 뭐 그 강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대체적으로 어떤 지병을 하나 가지고 있거나 신체가 부자연스럽다든가 하는 그런 상황을 아, 어, 직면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자형을 하게 되면 이제 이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 대인 관계가 굉장히 원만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연결이 되는데 대인 관계가 원만하지 않으니까 자꾸 고립되는 거예요. 고립되고 사람들과 불화하게 되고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 이게 이제 하나의 특징이고, 그 다음에 행동 양식에 있어서는 어, 굉장히 어, 그러니까 야망이 크게 뭐를 이렇게 일을 크게 벌립니다. 크게 벌려가지고 어, 끝을 잘 맺지 못하는 어, 그런 상황들을 자 보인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또 이런 어, 이 자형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 술, 어, 술, 그러니까 음주와 관련해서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말술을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주량이 세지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술로 인한 여러 가지 이제 어, 어, 그러니까 불행한 일들, 그냥 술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주사도 있고, 술로 인해서 뭐 형사 문제가 될 때도 있고, 뭐 음주운전 이런 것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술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 그런 것들도 어, 굉장히 심하다. 그 다음에 어, 이런 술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은 대체적으로 복잡한 이성 관계와 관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뭐 술 마신 사람들이 뭐 연애를 하거나 복잡한 이성 관계를 하거나 또는 원치 않는 어 그러니까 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까운 어, 관계, 그런 관계에서 원치 않는 성관계가 일어나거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것이 꼭 술 때문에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은 어, 그런 빌미를 많이 제공할 수 있는 환경에 노출돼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어, 술을 안 먹을지라도 이런 거를 어, 자형을 하고 있는 사람은 어, 술을 거의 안 먹을지라도 항상 어, 복잡한 이성관계에 노출되기가 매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어떤 일을 했을 때는 항상 용두사미가 되기가 쉽기 때문에 그 시작은 매우 거창하고 어, 굉장하게 일을 시작하는데 마지막에는 어, 그 일을 마무리를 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용두사미라기보다는 어, 일의 그 끝, 끝맺음을 잘 하지 못하는, 마무리가 굉장히 취약한 그런 성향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형은 어, 의외로 다른 우리가 인사신형이라든가 축술미형이라든가 뭐 이런 형들에 비해서 강도가 낮게 보여지지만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지속적이고 은근히 어, 형의 현상을 굉장히 심하게 겪을 수가 있다. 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이 사주의 그러니까 격국이 아주 잘 성격이 되어 있는 경우, 어, 사주 전체의 구조가 격이 잘 이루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런 것들은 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조금 그런 현상이 있지만 오히려 그게 좋은 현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예를 들어 격이 무너져 있다면은 굉장히 사람이 어리석고 근심 걱정이 많고 이렇게 되지만은 어, 격이 잘 이루어져 있다면 오히려 근심 걱정이 아니라 아주 생각이 총명하고 어떤 지혜 총명한 그런 현상 또는 그 권모술수가 뛰어난 사람, 이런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런 형이 있다고 해서 항상 무조건 아, 이런 부정적인 쪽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사주의 격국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격국이 잘 구성이 되어 있느냐 이거를 늘 살펴야 돼요. 격국이 잘 구성되어 있으면은 이런 형을 했을 때 오히려 이런 것들이 어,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이 지혜 총명하고 어떤 그 어, 어, 난관을 만났을 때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돌파할 수 있는 어떤 힘을 갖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조건 진진오유유해라는 이런 자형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나쁜 쪽으로 볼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자형이, 자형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자형이라는 것은 이제 이 스스로 자기 자체가 지인이 스스로 자기를 형하 이런 뜻이 아니고, 진이는 진, 유면 유, 오면 오, 해면 해가 두 글자가 나란히 있었을 때 그래서 이제 스스로 형을 한다. 같은 글자끼리 형한다. 그러니까 같은 글자끼리 세력이 강해져서 형을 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종의 우리가 복음 있지 않습니까? 복음, 어, 복음살 어, 또는 복음은, 근데 이 복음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늘 어, 자형을 하는 사람들은 늘 자기 자신에 대한 어, 자책과 절망 이런 걸 하니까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이게 뭡니까? 어, 열등감, 그러니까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기가 쉽다, 또는 우울감에 사로잡혀 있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형은 같은 글자가 진진, 유유, 오해를 했으니까 같은 글자가 서로 나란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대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서 항상 서로 대립하고 모순되고, 또 타인의 어떤 비밀이라든가 어, 그런 것들을 굉장히 어, 탐색하기를 좋아한다든가, 또 남의 잘못을 잘 지적한다든가, 아, 이런 현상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어, 대인관계에서 어떤 소통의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그것이 이제 자형의 근본적인 어, 속성입니다. 자형이 성립되는 자체가 같은 글자가 두 개가 어, 나란히 겹쳐 있음으로 인해서 그 세력이 강고해져서 어, 일어나는 어떤 어, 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대인관계의 불편함 이런 것은 피할 수가 없을 것이다. 또는 어, 타인의 비밀을 탐색하기를 좋아한다든가, 또 그런 것 어떤 남의 잘못을 지적한다든가, 여러 가지 소통하는데 불편함이 있다든가, 그 외에 근심이 많다든가 우울하다든가 이런 게 되고, 사주 격국이 잘 구성이 되면은 굉장히 총명하고 어떤 어, 난관에 대한 어떤 해결책이 아주 명석하게 드러나는 그런 사람이다. 그러니까 어, 권모술수 또는 어떤 사람의 책사라든가 어, 정책 입안자 이런 것들로 굉장히 두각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삼형에서 이 자형이라는 것은 삼형이 우리가 보통 생지의 형, 그러니까 인신사에 <clears throat> 인신사해라든가 자오묘유라든가 진술축미, 그러니까 어, 어, 생지와 왕지와 묘지가 있었을 때 생지는 이렇게 인사신형을 하는데 해수만은 이 형을 하지 않습니다. 또 자오묘유 중에서도 어, 자묘는 형을 하지만은 어, 오와 유는 형에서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 두 글자는 이제 형을 했는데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진술축미에서도 축술미는 형을 하지만은 어, 이렇게 진은 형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글자, 그러니까 삼형에서 인신사해, 자오묘유, 어, 진술축미에서 어, 각각 생지는 생지, 왕지는 왕지, 묘지는 묘지에서 형을 하지 않고 남아있는 글자들, 이 글자들이 어, 두 개가 나란히 있었을 때 성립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자형은 근본적으로 같은 글자가 두 개가 있으니까 어, 성립되는 거니까 그 세력이 매우 강고합니다. 그러니까 진이 있는데 진진 이렇게 돼 있으면 진이라는 것은 어, 물, 어, 수의 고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진형을 하면은 어, 물이 범람하는 그런 현상을 보일 수가 있고요. 유유형을 하면은 어, 금이잖아요. 금의 왕지니까 그 금은, 금이라는 것은 속성이 다른 것을 잘라내는 그런 속성을 가집니다. 그래서 뭔가를 손상시키는 그런 현상을 보일 수가 있고, 오, 오가 나란히 있으면 화의 왕지니까 오는 아, 그래서 다른 것을 다 불태워버리는 그런 현상을 가집니다. 또 해, 해는 목의 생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자체는 어, 수의 녹지죠. 그러니까 굉장히 수기운이 강한데 나무가 자라는 생지인 이 해수가 두 개나 이렇게 있으면 나무가 뿌리가 썩게 돼요. 더 이상 자랄 수 없는 너무 강렬한 물을 만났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어떤 그 같은 글자 두 개의 왕성한 기운에 의해서 어, 어, 제가 형이라는 것이 늘 어, 어떤 어, 특별한 어떤 기운이 너무 강고했을 때 그것을 어, 오행상으로 조절하고자 하는 기운이 그것이 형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진진유오해가 있으면은 어, 진진유오해는 어, 조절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따르는 여러 가지 어, 뭐 이런 어, 현상들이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가만히 보시면은 진진유유오해는 어, 기본적으로 이건 술과 굉장히 깊은 인연을 갖습니다. 진도 그렇고 유도 그렇고 오도 그렇고 해도 그렇고 이것이 어, 세력이 강해지면 반드시 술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과 관련되는 여러 가지 사건들, 이런 것에 쉽게 노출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가 자형을 가진 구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사주 내에서 어, 진진오유유해가 어, 있었을 때 이 자형, 자형이 어떤 원리에서 생성이 되고 있고 어, 그것은 어떤 현상이 있고 갑진년에는 어떻게 어떤 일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